작업장 한켠에 폐박스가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. 어르신들이 수거한 폐지인데요. 여기서는 폐박스를 시세 여섯 배 가격으로 사들입니다. 어르신들이 단지 폐지를 파는 것만이 아닙니다.
지금 이렇게 끓여 나간다고. 이렇게 지켜준 게 감사하지. 늙은이 누가 일식이거든.
어르신들이 하는 일은 폐지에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을 돕는 건데요. 폐지를 크기에 맞춰 자르고 골고루 풀을 발라 박스를 붙입니다. 천을 앞면, 옆면을 붙이고 실밥을 정리합니다. 앞면과 옆면에 빈 공간이 없이 꼼꼼하게 젯소를 칠합니다.
만져가면서 사포질하고 또 이렇게 안 된 부분 또 만져가면서 이제 반짝반짝하게, 아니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좀 이렇게 골고루.
그래요.
어르신들은 물을 많지도 적지도 않게 적당히 적셔가며 사포질을 합니다. 손에 익숙한 듯 폐지는 금세 표면이 매끄럽게 변합니다. 어르신 일곱 분이 주 여덟 시간, 월 삼십이 시간 이런 작업을 합니다.
일주일에 내가 와, 여기 와서 세 번 일을 하는 게 너무 재미있고 좋고 진짜 노인으로서 여기 와서 이렇게 사랑받고 사는 게 행복해요.
폐박스를 활용한 캔버스는 작가들이 글이나 그림을 그려넣자 인테리어 소품으로 탄생합니다. 이런 작품은 일주일에 칠십여 개, 한 달이면 이백팔십여 개 만들어지는데요. 폐지 수집 어르신들을 지원하는 페이퍼 캔버스 아트는 삼 년 전 업사이클링 사회적 기업에서 시작됐습니다.
삼백여 분의 재능기부 작가님들이 순수하게 참여하셔서 어떤 사회적 자본을 더 증가시키는 데 있고요. 그리고 이것을 사주시는 분들도 폐지줍는 어르신들한테 선순환적인 지원이 지급되도록 이렇게 순환되도록 저희한테 정기적으로 이 작품들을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요. 앞으로도 러블리페이퍼가 더 지역에서 많은 어르신들하고 같이 이제 이런 일들을 확장시켜야 될 것 같고요. 사회적 경제에 대한 업사이클, 이제 친고령적인 이런 문화들이 좀 확산시키는 데 있어서 좀 일임을 또 하고 싶어요.
우리 주변에 폐지를 수거해 생계를 이어가는 어르신들이 많은데요. 폐지 가격이 떨어지면서 더 어려워진 이들 노인들을 돕고 폐자원도 재활용하는 사회적 기업이 더욱 발전하길 기대합니다. 국민리포트 박선미입니다.